강릉 도심의 폐철도 부지 활용 방안을 놓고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인데 전통시장 상인들은 주차장 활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입니다.
강릉 도심의 철도 유휴부지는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지하 복선철도를 건설하면서 생겨났습니다. 길이 이 점 육 킬로미터에 너비 이삼십 미터 되는 소중한 공간이 얻어진 겁니다. 강릉시는 이곳을 공원으로 꾸밀 방침입니다. 공모를 통해 기본 구상을 마련한 데 이어 오는 유월까지 설계를 마치고 칠월에는 공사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공원화 사업을 하면서 전체적인 주민 휴식 공간이라든가 문화예술 공간, 젊음이 같이 어우러져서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그걸 검토 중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철도를 걷어낸 공간이 있는 전통시장 측은 반발합니다. 시장 활성화를 위해 주차장으로 조성해달라는 겁니다.
대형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전부 다 코앞에 주차장이 있지 않습니까? 전통시장에는 그런 데가 없지 않습니까? 전부 다 이게 장 보러 오는 주부들이나 관광객들 같은 경우에도 이래 보면은 주차장이 없어갖고 여기를 오고 싶어도 못 옵니다.
강릉시는 남대천 제방을 버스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제시하며 상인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시장 상인들은 접근성이 좋지 않아 실효가 떨어질 거라며 주차장 조성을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유인호입니다.